오우, 씨, 뭐, 뭐, 이게 최, 최근 따끈따끈한 문제네. 자, 좌표 평면에 에프엑스, x제곱, y는 x제곱, y는 x세제곱 뭐 이렇게 있고요. 어딘가 피원이 있어서 피원이, 피원이 어딘가 있어요. 피원이 어딘가 일보다 큰 어딘가에. 어, 오, 오, 일이 뭐, 이, 이, 뭐 일은 이쯤 있다고 쳐보죠. y는 x제곱이 뭐 이렇게 있으면 x제곱이 얘가 에프엑스, y는 x제곱은 여기는 더 아래에 있고 여기서부터는 더 위로 이제 이렇게 올라갈 거야. 지엑스. 오케이? 그럼 얘보다 큰 어딘가 피원이 딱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내려왔어. 그치? 여기를 큐원. 근데 큐원이 여기가 이제 A, 영이죠. 그쵸? 여기를 A, 에프에이 뭐 이렇게 놓는다고 했으니까 문제에서. 문제에서 피원의 좌표가 A, 에프에이니까 이제 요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치? 이해됐니? 그 다음, 자, 오큐원을, 즉, 이 길이를, 이 길이를 한 변으로 가지고 있는, 즉, 얘랑 똑같은 정사각형이 만들어지도록. 얘랑 똑같은 정사각형이 요렇게 만들어지도록. 그쵸? 그치? 얘랑 얘랑 이렇게 똑같은 정사각형이 만들어지도록 잡은 여기를 A 라고 하고요. 여기를 B라고 한답니다. 지금 문제에서. 지금 문제에 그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똑같아지는 거예요. 오케이? 그때 피투는 어딘데? 피투, 피투, y는 지엑스. 지엑스랑 만나는 요 점이 피투. 아이씨, 말이 너무 복잡하다. 그치? 이거 쓰기가. 자, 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피투에서, 피투에서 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서 얘가 큐투인데 또 다시 정사각형을 또 만드는 거죠. 얘를 한 변으로 갖고 있는 정사각형이 되게끔 정사각형을 또 이렇게 또 만든답니다. 그치? 정사각형을 그려서 어, 어, 피쓰리. 에프엑스, 이번엔 다시 에프엑스랑 만나는 점. 요 점이죠. 오른쪽 점, 그치? 에프엑스랑 만나는 점을 피쓰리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피원은 에프엑스랑 만나고 있고 피투는 지엑스랑 만나고 있고 피쓰리는 에프엑스랑 다시 만나고 있습니다. 그치? 정사각형이 되게. 그때 큐원, 큐원, 큐투, 큐원, 큐쓰리. 그 다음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린 요 점의 x좌표가 큐쓰리. 그치? 그래서 큐투의 x좌표를 B, 영, 큐 쓰리의 x좌표는 C, 영. 이렇게 할 때 비씨가 몇이 되는 이가 되도록 하는 피원의 y좌표의 값은 물어보는 거예요. 그치? 이해됐죠? 이해됐죠? 아씨, 뭐 말이, 말이 너무 복잡하네. 봐봐. 자, 하나씩 봅시다. 하나씩. 요 길이 얼마야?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A지, 그치? 그럼 당연히 여기서 여기까지도 A겠지, 그치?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겠니? A. 즉, 점 A의 좌표가 A, A입니다. 그렇죠? 그죠? 가로, 세로 길이가 A니까. 그럼 봐봐. 점 A랑 피투는 무슨 좌표가 똑같아? Y좌표가 똑같지. 그래서 피투는 얘랑 Y좌표가 똑같아. 단, 피투는 어떤 함수 위의 점이야? 지엑스 위의 점이지, 그치? 그럼 지엑스의 Y에다가 A가, Y좌표가 A가 나오려면 X에 몇 집어넣어야겠어? 세제곱근 A를 집어넣은 상태여야겠지, 그치? 이래야 세제곱 시켜서 A가 될 거니까. 이해됐니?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요 길이, 요 두 번째 분홍색 정사각형 요 길이, 요 길이가 얘잖아, 그치? 이해돼? 여기 점 이름 뭐야? 여기 C. 요 점 C, 오른쪽에 있는 요, 요 점이 C야, 그치? 그럼 C의 좌표가, 봐봐. C의 Y좌표가 오큐투 길이랑 똑같아야지, 그치? 그래, 안 그래? 근데 요 가로 길이 얼마예요? 요 분홍색 직사각형의 정사각형의 가로 길이 얘잖아, 그치? 그럼 여기 요 세로 길이도 얘야, 그치? 즉 C의, C의 좌표가 세제곱근 A, 세제곱근 A. 뭐 이렇게 되죠, 지금, 그치? 이해됐어요? 이해됐니? 이해돼? 요 점의 좌표를 말하네, 여기. 여기 정사각형이 되도록 하는 그 지점을 C라고 한대. 그러면 다시 피쓰리. 피쓰리랑 C는 무슨 좌표가 똑같아? Y좌표가 똑같아. 그치? 근데 피쓰리는 다시 요 함수 위의 점이잖아, 그치? 이해돼? 이해돼? 피쓰리는 다시 에프엑스 위의 점이니까. 여기다가 대입했을 때 x의 제곱이 세제곱근 a가 되는 x는 얼마야? 여섯 제곱근 a여야지, 그치? 이해됐니? 지수법칙 이용하면. 문제가 요 점의 x좌표가 b고요, 그쵸? 요 점의 x좌표가 c입니다, 그치? 그럼 즉 세제곱근 a 곱하기 여섯 제곱근 a가 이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문제죠. 그러면 우리 문제가 a의 삼분의 일 승 곱하기 a의 육분의 일 승인데 요 녀석은 그럼 a의 얼마야? 이거 육분의? 이거 더하면 이분의 일이야? 얘가 이니까 a는 얼마? 사예요. 그쵸?
저 A가 사죠? 그렇죠? 이분의 일 승에서 이 되는 숫자니까. 우리는 A의 제곱을 구하세요가 문제니까 A의 제곱을 구하세요니까 답은 십육이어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니? 아니, 말이 되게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좀 차근차근 하나씩 A 여기 피 원에서부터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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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 나가야 합니다. 알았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눈에 문제가 잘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